은장도죠, 은장도.
네. 이게 두 발이죠, 두 발.
네, 두 발씩.
네.
오, 위쪽으로 열리네요, 이거는.
음, 잠깐만.
매그넘.
삼오칠, 삼오칠이랑 삼십팔 스페셜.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밀면은 extractor를 조금 도와주는 거죠.
어, 쉽게, 쉽게.
아.
예, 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막 손톱 같은 걸로 <laughs> 빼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당기고 탕탕 해서 두 발을 쏠 수 있어요.
손가락 <laughs> 칼로 칼로 이렇게.
삼오칠 매그넘도 되지만 삼십팔 스페셜도 된다고 하잖아요. 약실의 길이에 맞는 탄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두께는 다 똑같은데 약이 들어가 있는 종류가 다른 것처럼 요런 총 같은 경우는 약실이 길잖아요. 그러면 사텐이라고 해서 샷건 탄이 있는데 그 샷건 탄을 여기다 넣어서도 쏠 수도 있고 사십오 엘씨라는 탄도 쓸 수 있다는. 그 다음에 이제 사텐이라는 총은 샷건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넣어서 쏘면 좋은 게 뭐냐면 뱀 같은 게 막 덤빈다. 그러면 이제 그거 같은 거 집어넣어갖고 팍 쏘면은 샷건처럼 쏠 수 있는 거예요.
호텔 터지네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서부 시대에 많이 나왔었던 실린더가 열리는 게 아니고 실린더 옆에 도어가 열립니다.
네.
빼는 것도 여기 레버가 있어요. 레버가 있어서 밀어내서 이제 쉘을 이제 빼낼 수 있는 싱글 액션. 그러니까 이렇게 쏘는 총.
네.
지금 이런 거는 총이 보면은 조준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대략적인 중앙 위치만 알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짧은 총열 가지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슬라스 슬라브 조준 사격.
그쪽 방향으로 해서 쏠 수 있는.
이천십팔 년부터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 핸드건입니다.
네.
제가, 제가 캐리하는 총이기도 하고, 요게 익스텐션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열두 발까지 캐리가 되고, 이게 싱글 스택처럼 얇아요. 근데 보시면 일 점 오 스택이라고 해야 되나? 특이하게 만들어가지고, 예, 애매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게 X네요.
아, 애매하게 들어갔네요. 큰가요?
X고 엑스엘이 조금 더 길게 나왔어요.
네.
예, 총신이 조금 더 길어요.
네.
아, 저하고는 조금 틀린데 이이일이고 제 건 삼, 삼이공이지만 얘는 더블 액션이에요.
네.
예, 이게 리전이라는 시리즈인데 시그 사오에서 조금 상위 버전으로 만든 트리거라든지 코팅이라든지 이런 걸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상위 버전으로 나온 시리즈죠, 시리즈. 삼이공도 요즘 핫한 거고 핫한 총입니다. 근데 이게 엑스엘에 비해서
네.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아, 나 컴팩트가 필요해.
네.
조금 더 크면 좋겠어.
네.
어, 별반 차이 없네?
네.
그러다 들고 다니다가 무거우니까 아, 무거워 하고 다시 돌아가고.
어.
<laughs> 이게 bore가 엄청 낮아요.
네.
예.
저 이런 게 이쁘더라고요.
그죠?
네.
저도 이거 노리고 있는데 이걸 holster를 구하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잡아볼래요?
음. 아, 근데 아직 저한테 두꺼운 것 같아요, 이건.
무겁죠? 예, 두꺼워요. 더 깎아야지.
네. 네, 깎아야죠.
사격선수 깎는다면서요, 그걸 다.
네, 사포로 엄청 밀어요, 저걸.
아, 사포를 밀어요?
네, 그라인더나 사포 이런 걸로.
와, 드디어 시그에서도.
해피맥.
예. 이야, 삼십 발. <laughs> 좋아, 시그 잘하고 있어. 이거 얼마 받을까요? 시그가 탄창이 비싸기로 유명해요.
네. 아.
파이브파이식스 탄창 하나 사면 십삼 불 뭐 이런데 탄창 하나 사면 뭐 사십 불, 오십 불 해요.
네.
어, 이거. <laughs> <laughs> 컨실캐리어 엠 십팔. 딱 잡으면 군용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둥글둥글하게 누구한테 맞춰도 맞, 맞출 것 같은 느낌이고 all around 총 같은
음.
음.
느낌.
근데 시그가 전체적으로 좀 그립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커가지고.
네.
그리고 시그는 얘가 합법적으로 얘만 총이에요.
네.
위에 붙어있는 슬라이드나 밑에 있는 몸통이나 아무것도 총이 아니고 얘만 총이기 때문에
아.
그냥 인터넷 얘기들 홈페이지 가면 슬라이드랑 이거를 팔아요.
네.
얘만 총이니까 얘를 등록해서 사야 되고 원하는 총에 바꿔 끼울 수 있어요.
이게 drop-in입니다. 이렇게 딱 집어넣기만 하면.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총번이 박혀있죠.
아, 그러네요.
네.
총번이 여기 까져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총 플라스틱은 이거 그냥 플라스틱, 이게, 이게 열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냥 텅텅 빈 플라스틱 하나 있어요. 이거 등유인가요? 뭘 쓰죠?
이게 약간 젤처럼 돼 있는 fuel을 쓰더라고요.
아, 그냥 일반 휘발유나 뭐 이런 게 아니고.
네. 네. 이렇게 잡고 스위치 딱 올린 다음에
와.
하면은 이제 이렇게 불이 나갑니다. 그 스파크가 ignition이 요 앞에서 탁탁탁.
아, 이건 나중에 하나 사서 갖고 놀면 재밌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네, 이게 용도가 있어. 영화 찍는 용도도 있지만 이게 그 pest control이나 무슨 뭐 태우거나 눈 같은 거 녹이는 용도로. 그래서 얼마 전에 이거 되게 유명한 짤이 있었던 게 어떤 사람이 driveway에 나와가지고
아.
네.
자기 driveway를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다 녹아요?
아니 근데 사람들 볼 때는 유튜브 상으로는 충격적인 거지. 집 앞에 나와서 화염방사기를. 지금 한국 돈으로 하면 구십만 원? 에스티아이 스타카토 컴뱃 마스터 같은 거죠. 그 존 윅이 사용하는 구 밀리미터짜리지만 더블 스택으로 돼 있고 장탄수 스무 발. 그러니까 존 윅처럼 사람을 많이 죽여야 되는 사람들이 써야 되는 그런 총입니다.
이게 진짜 탐난다. 탐나기엔 조금.
이거는 오천이백구십구 불짜리 나이트호크입니다.
이거. 와.
피카티니 양옆으로 막 여기다가 뭐 아이알 레이저 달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달아야 이건 농장에서 하도 봐가지고 이건 이제 그냥 동네 동네 장난감 같아.
예. <laughs> 동네 장난.
돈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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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이백 불짜리다.
예, 예. 아, 그래도 많이 싸, 많이 싸졌네.
네.
제 돈지랄 영상에 나왔던 그 총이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 미국 오기 전에 나이트호크라는 브랜드를 몰랐는데, 와.
예.
네.
커스텀이니까 뭐 한국에서는 알 리가 없죠, 그죠?
네, 그렇죠.
음.
처음 봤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윌슨 컴뱃 최고의 체리 우드 되어 있는
아, 예.
야, 비싸네요, 진짜.
한 이거는 진짜로 탄창 빼고, 탄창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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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셔야 돼.
아, 이 진짜 이게 해봐요. 그냥 싹 버렸으면
슬라이드를 한번 움직여 보세요.
<gasps> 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말이 트리거 당겨봐야지.
당겨도 돼요? 드라이 파이어?
네, 딱 드라이 파이어 해도 돼.
네. 와. 와.
이 말이 안 돼. 진짜 이거는 안 만져본 사람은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거야.
와. 와, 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네, 최, 최고급의 끝을 달리는.
와. <laughs>
돈값 하는 거 같아요?
네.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이, 이 쇠가 우주선 만드는 재질입니다.
너무 부드러워요. 네. 와.
제가 안, 안 해본 사람 몰라.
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고급 권총들의 수준이 지금 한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콜트에, 콜트에서 나오는 고급 권총.
콜트. 응.
그렇게 해서 가격대가 한 요 정도 되는 거가 저긴데,
진짜 이거의 두 배 이상이구나.
아, 소리가 살짝 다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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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긴 좋은데 아까 거에 비해서 진짜
좋긴 좋죠. 네.
원래 이 슬라이딩 해보고 그
좋긴.
네.
얼굴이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저거를 맛봐가지고
네. 네.
네. 사람을 베려버린 거예요. 비교를 또 해보는 거예요.
네.
토크 정말 좋은 총이잖아, 알잖아요?
네.
슬라이드 해봐요. 아까 그거랑 비교했을 때 어때?
아, 그게 더 좋아요. 근데 이것도 좋아요.
네. 굉장히 좋은 건데 이것도 사천, 그러니까 한, 네.
네. 근데 얘가 전 얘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이 말을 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이거는 삼천 불이고 이거는 사천, 사천이백이겠다.
아, 그러네요. 아, 얘가 더 조, 좋을 수밖에 없네요.
네.
아까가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근데, 근데 이제 건빵이 이제 다 베렸다 이제.
네.
<laughs>
이제 글락 못 쏜다.
<laughs> 팔천 불짜리. 아, 엄청 비싼데요, 이거는?
네.
차 한 대네. 비싼 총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놨어 여기다가. <laughs>
자, 요거는 싱글 액션, 이거는 single action double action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격발 다시 당기면 요거 같은 경우는 뱅 끝.
Single action only.
차이는 뭐냐면 확 꺼내갖고 당겨서 쏠 때 첫 번째 초탄은 그 트리거가 길죠.
Trigger가
네.
무겁지. 근데 장점은 가지고 있을 때 안전해요. 근데 이거는 만약에 해머가 이렇게 드랍이 아직 안 된 상태에서 홀스터에 들어가 있는 거는 빨리 꺼내야 되는데 위험한 총으로 빨리 꺼내면은 더 위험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 총을 더 많이 선호를 하긴 하는데, 실제 총을 잘 다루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싱글 액션이 훨씬 더 좋긴 해요.
이게 목적이 약간 틀린 것 같아요. 얘는 일단 여기 thumb stand도 있고,
네. 가스 페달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올려가지고 찍어 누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flat single action이고,
아, 그리고 탄창 릴리즈도 이거 되게 잘 돼 있네요, 이거 보니까.
예.
네. 그리고 맥 맥 얘는 거의 competition shooting용으로 빨리 쏘는 목적. 쟤는
네. 어, 안착감이 되게 좋은데요. 네.
건빵님이 거의 그 사격용 competition용 총을 잡으면 느낌이 좋다 그래. 딱 거기에 적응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섀도우 투는 약간 아래 등급이긴 한데 이 총들도 굉장히 좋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섀도우 투인데 오렌지도 있어.
어.
Bedside gun으로 쓰고 있는 엑스디엠의 신형 버전. 여기 보면 이게 cocking indicator예요. 얘가 cocking이 되면 이게 튀어나와요. 근데 쏘고 나면 들어가거든요. 불이 없어도 얘가 cocking이 됐는지 없는지 알 수 있어요.
아, 그게 보이겠네요.
네, 그리고 얘는 chamber indicator거든요. 총알이 들어갔으면 얘가 들려요. 그래서 밤에 만지면 총알이 들어가 있는지 cocking이 됐는지 알 수 있어요. 불 안 켜도.
아.
얘는
톤, 토니네 집에 밤에 몰래 가면 이걸로 막게 돼 있습니다.
그 리볼버 하면 딱 떠오르는 그 기본 그, 네.
그치? 대명사. 여기에서는 지금 다 필요 없고 콜트 파이썬 굉장히 유명한 총이죠.
예쁘네요.
이게 또 킴버가 유명한가?
이거는 한번 잡아보면은
네. 아.
골드로 봤었던 그 킹코브라인데 이거는 이제 이거는 골드가 아닌 버전으로. 이거는 그러니까 셀프 디펜스용이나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간지용이죠.
그렇죠.
간지.
즐기는 용이죠.
에헤. 나 이거 있다.
<laughs> 네, 그렇죠. 그거죠.
옛날부터 유명했던 이런 총 나 있다. 가장 올드 패션 요거고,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엠 나인, 이제 군용 제식으로 미국 군대에서 썼었던, 그 다음에 이런 거가 이게 해피맥으로 나오는 것들이고, 나인티투 엑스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있었던 거는 이렇게 두껍고 잡아봤을 때 한번 잡아봐요. 이쪽 손으로 잡고 내려놓고
네.
아, 훨씬 좋죠.
예, 그립은 사용하는 탄은 똑같은데 그립이 다이어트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네.
beaver tail의 모양을 보세요. 더 확 꺾여 있지.
엄청 aggressive, 엄청 aggressive.
네.
그리고 요거도 adjust가 가능하죠.
네.
요거는 adjust가 안 되고, safety는 요거는 요 위에 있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cocking이 돼 있을 때 이게 safety로 놓잖아요.
네.
탁 떨어질 때 이게 혹시나 해, 해머를 때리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요게 내려가면 핀이 도망가.
때릴까봐. 예.
그러네요.
핀이 도망가기 때문에 이게 해머가 drop은 되지만 핀을 사실은 때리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약간 겁내하는 거야. 나이트호크들, 레밍턴, 마린 매그넘, 저거가 킹코브라, 킹코브라인데 이제 금장이 되어 있는 거고, 총 색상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뭔 재질이지?
이건 열 처리를 해서 이렇게 바꾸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대리석 느낌인데, 그죠?
음, 매그넘 리서치 거, 데저트 이글. 그러니까 사십사 매그넘. 이거는 사십사 매그넘, 요거는 삼오칠. 저건.